안녕하세요. 운전하는 솜입니다. 오늘은 또 오랜만에 요 구두로 인사를 드리네요. 오늘은 주행 영상은 아니고요. 오늘 좀 유행하고 있는, 투싼 구매하신 분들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는 경사로 버튼 만드는 거 다이를 좀 한번 해볼까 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안 할 때, 차를 처음 샀을 때 엘이디 등은 혼자 셀프로 갈았거든요. 그래서 엘이디 등은 지금 차에서 되게 잘 쓰고 있는데, 그때는 이제 유튜브를 안 할 때라 촬영을 못했고, 지금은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경사로 버튼 다이 하는 거는 한번 영상으로 남겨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일단 준비물이 좀 있어요. 일단 경사로 버튼이 있는 그 부품을 구하셔야 되는데 부품 구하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또 많은 것 같긴 한데 이게 좀 구하기가 번거로워가지고 저도 좀 힘들게 구했는데, 제가 더보기란에 부품 번호랑 현대 모비스 홈페이지 주소를 같이 남겨드릴게요. 그 부품 번호를 가지고 모비스 홈페이지에서 검색을 하시면 그 재고 있는 대리점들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가까우면 직접 가셔서 구매하시면 되시고요. 혹시 좀 멀다 하시면 저는 대구인가에서 주문을 했거든요. 그래서 전화로 주문을 했더니 팔만 삼천 원 물품 비용 입금해드리니까 착불로 오천오백 원에 집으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한 만 팔천오백 원, 만 구천 원 정도 비용이 소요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구하셔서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부품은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음, 뭐가 다른지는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이거 그 엉따엉차 있는 부분 버튼이죠. 그쵸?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하나만 구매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드라이버 필요하고요. 십자로 준비해 주시고, 이거를 컵홀더 있는 데를 통째로 뜯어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헤라가 필요해요. 전 이거 엘이디 등 교체할 때 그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거 혹시 몰라서 차에다 놔뒀는데 이렇게 쓸모가 있네요. 음, 그래서 요 헤라랑, 그 다음에 이제 헤라 쓰실 때 그냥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안경 닦기 같은 걸로 감싸서 하시면 기스가 좀 덜 나요. 음, 그래서 저는 요거 차에 있던 선글라스에 있던 걸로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같이 교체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교체 전에 제가 어떤 작업을 할 건지 먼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이륜이나 하이브리드 선택하신 투싼을 사신 분들은 여기 그 헨따랑 앞에 측방 센서, 저 센서 키는 버튼 사이에 여기 검정 색깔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에 버튼이 원래 없어요. 음, 원래 없는데 이게 투싼 사륜에는 여기에 경사로 보조 버튼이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그 위로 올라가는 거 말고요. 아래로 내려올 때 브레이크를 계속 밟으면서 내려오니까 이게 신경이 쓰이잖아요. 그걸 좀 그 자동차가 자동으로 조절을 해주는 그런 기능인 것 같아요. 저도 아직 안 써봐서 정확하게 어떤 기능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요 버튼이 있으면 경사로에서 조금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는 경사로를 갈 일이 마트 주차장밖에 거의 없긴 하지만 그래도 남들 다 하니까 한번 해보자 해서 하긴 하는 건데 있으면 편하다고 하니까 뭐 생각 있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대신에 단점은 하이브리드는 여기 그 모드, 드라이브 모드 선택하는 요 버튼 양 옆으로 버튼이 원래 없죠. 근데 사륜에는 여기 버튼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요거까지 같이 교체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요거까지 해서 버튼이 세 개가 생기지만 사실적으로 쓸 수 있는 버튼은 요거 버튼 하나뿐이고요. 요 두 개 버튼은 못 쓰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근데 눌리긴 눌린대요. 눌렸을 때 어떤 게 나오는지는 좀 이따가 교체하고 한번 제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산 부품은 요렇게 생겼어요. 음, 여기 보시면 핸터랑 전방 그 센서 사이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차 그림에 있는 거 있죠? 요거예요. 요거 때문에 바꾸는 거고요. 요 부분에는 없는 여기 버튼이랑 요 버튼은 하이브리드에서는 쓸모가 없는 버튼이에요. 근데 이게 사륜 전용이라서 어쩔 수 없이 들어간 버튼이라 저거는 그냥 안 쓸 건데 그래도 누르면 뭐가 나오긴 한데요. 그래서 그거는 좀 이따가 교체 한번 해보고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넣기 위해서는 큰 작업이 필요해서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걸 지금 <laughs> 뜯어내려니까 조금 마음이 부담스럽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 일단 준비하신 헤라로 이렇게 감싸주고 이쯤을 좀 공략하면 된대요. 그래서 저는 요쯤으로 아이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아이고, 너무 굵은가 헤라가? 어머, 어, 어떡해. 일단 쟤 잠깐 뺄게요. 잘 안 돌아가는데? 이거 되는 거 맞아?
아, 알겠다. 어머, <laughs> 죄송해요. 머리로 가려가지고. 여러분, 알았어요. 여기 은색 테두리 밑에 보시면 그 검정 색깔 부분이 있거든요. 이건 제가 사진을 찍어서 같이 올려드릴게요. 이 부분을 공략하는 거였어요. 밑에서부터 밑에를 하는 게 아니라요. 그 틈이 하나 있어요. 그 틈을 공략하시면 돼요. 요 틈. 그래서 요 틈을 공략해서 뜯으면, 아, 내 손! 뜯어지네요. 근데 제가 무서워가지고 지금 살살 뜯... 어머, 깜짝이야. <laughs> 네. 아이고, 뜯었다. 뜯으면 요렇게 배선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먼저 빼야 되는데 일단 뒤에 쉬운 거부터 뺄게요. 헷갈릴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니까 이게 앞에, 저기 앞에, 뒤에. 근데 아, 이거 안 빼도 되는 거구나. 앞에 건 안 빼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요걸 빼야, 이 큰 걸 빼야 되거든요. 이 큰 걸 어떻게 빼는 거지? 아, 요건가 보다. 큰 거는 여기 요렇게 누르는 게 있어요. 아우, 아파! <laughs> 네, 저걸 빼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안 빼셔도 돼요. 요건 안 빼셔도 되고, 여기 가운데 요 조그만한 거 하나랑 여기 큰 거 하나 빼시면 요렇게 떨어져요. 어, 아, 너무 아프다. 이렇게 빼신 다음에 하셔야 될 작업은 얘를 분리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쟤를 분리하기 위해서 여기 얘랑 연결된 이건가 보다. 요거 하나, 둘, 셋, 넷 하고 여기 안쪽에 다섯 개. 다섯 개의 볼트를 빼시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아, 근데 이거 빼야 되겠다. 요거 배선은 빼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좀 이따가 이걸 교체해야 되잖아요. 요 선, 요 버튼을. 그래서 얘 일단 먼저 뺄게요.
근데 이건 뺀다고 어디 가는 게 아니라 여기 연결된 선이라서요. 그냥 빼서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안 빠져. 아차, 됐다. 지금부터는 나사를 좀 빼보도록 할게요. 그냥 딱 열었을 때 위쪽에 있는 두 개는 저희가 쓰는 거라 아시죠? 그래서 바로 얘네 두 개부터 빼도록 할게요. 아이고, 다 부시고 있네 내가. 어떻게 부셔진 거 아니지? 드라이버는 이 앞쪽에다가 잘 놔둬야지 이따가 큰일이 안 나요. <laughs> 하고 위에 두 개 빼시고 여기 양 옆에도 있어요. 양 옆에 있는 버튼도 빼주세요. 아, 확인해 보시고 싶으시면 요걸 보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여기 옆에 가운데 이렇게 다섯 개가 눈에 보이니까 그대로 빼시면 돼요. 아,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도 하나 빼주시고. 근데 제가 이거 지금 고프로로 찍고 있는데 잘 찍히고 있는지 궁금해요. 이거 잘못 찍으면 또 뜯어서 또 찍어야 되잖아. <laughs> 여기 안쪽에는 볼트가 되게 많으니까요. 제일 가까운 쪽 거 세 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가까운 쪽 거 뜯어주시면 되고, 저처럼 이렇게 자석, 뭐라 해야 되지? 자석 맞나? 자석 기능이 있는 드라이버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저렇게 다섯 개를 빼시고 얘를 이게 딸깍하면 밀린댔는데? 어? 어, 됐다. 이렇게 살살 밀면 밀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빼시면 돼요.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빠졌죠? 이렇게 딴 데 보여주고 있었어. 이렇게 빠져요. 음. 그래서 요 버튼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버튼 있는 애로 교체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끼는 방법은 동일해요. 그냥 이대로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살살 눌러서 딱 들어가면 다시 또 뒤집어서 다시 볼트를 조립해주시면 돼요. 음. 다섯 개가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그냥 낀 대로 그대로 뺀 대로 다시 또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볼트 다섯 개는 진짜 요 모양 그대로, 요 모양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여기 안쪽에 하나예요. 그거 그대로 꽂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볼트 다 되셨으면 요거 버튼을 다시 여기다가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아까 뺐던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을 다시 한번 연결을 해주세요. 이게 위쪽이다 하고 얘도 이렇게 하면 끝! 그 다음에 잘 정리하셔서 여기다가 맞춰서 꽂으면 끝이에요. 너무 쉽지 않아요? 이거 진짜 쉽다. 이게 어차피 하이브리드는 사륜이 안 되지만 사륜을 하면 이백만 원이 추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백만 원어치의 값어치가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 팔만 원 주고 구매했, 구만 원 주고 구매했으니까 그거 이상의 가치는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요렇게 버튼이 또 하나가 생겼어요. 사실 세 개가 생긴 건데 이거는 지금부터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진짜 지금 한 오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되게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다이라서 어, 나는 좀 차를 업그레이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그래서 일단은 같이 한번 시동 켜서 어떤 버튼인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짜잔! 요렇게 버튼이 세 개나 더 생겼어요. 음. 일단 여기 화면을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서 여기로 보여드릴게요. 경사로 버튼을 제가 누르잖아요. 지금 누를게요. 누르면 이렇게 밑에 경사로 저속주행 시스템 켜짐이라고 나오면서 왼쪽 상단에 버튼이 생겨요. 그러니까 아이콘이 생겨요. 근데 쟤는 제가 그 해당 조건이, 그러니까 내려가는, 경사로를 내려가는 조건이 됐을 때는 활성화가 된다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냥 평지를 지날 땐 활성화가 안 돼요. 그래서 테스트는, 테스트는 제가 마트를 가거나 어디 위에 올라갈 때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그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거 오른쪽에 A off라고 써있는 그 버튼은 요거예요. 아무것도 안 나와요. 보이시죠? 음, 아무것도 안 나와요. 원래 아무것도 안 나온대요. 저는 하이브리드잖아요. 그래서 안 나오고 가솔린은 모르겠어요. 한번 가솔린 하시는 분들 있으면 후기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옆에 드라이브 터레인 모드는 이거 사륜이 뭐 오프로드 갔을 때 이렇게 사용하는 버튼으로 알고 있는데 전 사륜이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걸 누르면 지금 제 현재 드라이브 모드를 확인시켜줘요. 음, 그래서 만약에 제가 지금 이렇게 스포츠 모드로 바꿔놓고 이 터레인 버튼을 누르면 스포츠 모드가 보여져. 그쵸? 너는 지금 스포츠 모드야 라고 알려주는 기능일 뿐 이 버튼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양쪽으로 버튼이 두 개가 있고 경사로 버튼이 있으니까요. 요거는 이렇게 껐다 켰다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직 얘 기능을 안 써봐서 만족한다 안 한다 말씀을 드리긴 좀 힘들지만 이거 바꾸는 작업 자체는 크게 어렵지가 않아서 어 나도 할래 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추천드릴게요. 되게 쉬워요. 그래서 꼭 추천드리고요. 어, 후기로 한번 사용을 해보고 후기로 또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처음부터 안 되는 건 아니고 이렇게 브레이크를 한번 살짝 눌러주고 여기 깜빡깜빡 하거든? 경사로 가면 브레이크 한번 살짝 누르면 깜빡깜빡 하면 오, 브레이크도 발을 떼도 돼.
오. 그럼 언니가 브레이크 밟았다 뗐다 하는 것보다 부드럽다.
어, 그치.
응.
되게 부드럽다. 이거 되게 좋네. 그리고 평지에 오면 어, 자동으로 꺼져.
음.
오, 되게 좋은데? 만족하는 기능입니다. Good!
얼마를 내셨나요?
팔만 삼천 원에 택배비 오천오백 원에서 팔만 팔천 원 정도?
음, 괜찮은데?
응.
아니, 근데 그거를 언니가 설치를 하는 거야?
이게 원래 사륜 옵션에 있는데 이제 하이브리드는 사륜이 없어. 그리고 사륜 이백만 원 더 내야 돼.
응, 응.
그 옵션에 있는 건데 선은 살아있다는 거야. 그걸 사람들이 알아, 알았던 거, 알아낸 거지. 선이 살아있다는 걸. 그럼 선이 살아있으면 버튼만 있으면 되니까 그 버튼 있는 요거를 내가 오늘 갈아 끼운 거지.
말이 돼?
응, 그게 돼.
자동차 회사는 바보야?
현대차가 농락한 거지, 소비자를.
되는 건데.
어.
자기네들 돈 받고 옵션 추가하면 되는 건데 왜 그렇게 해, 굳이?
왜 이쪽으로 오시지?
여기서는 좌회전이 되는 거죠, 맞잖아.
어, 근데 이쪽으로 날 너무 정면으로 오셔서 저렇게 안 붙고.
음.
안녕히 가세요.
나는 차에 타서 빵을 먹으려고 그랬어, 샐러드 빵을. 진짜 어이없지.
어, 이렇게 브레이크를 한번 쭉 누르면 켜지고, 오, 천천히. 근데 어차피 여긴 다 내려왔으니까 살짝 엑셀 밟아도 되긴 된다. 그 엑셀 밟은 느낌만큼은. 오, 좋다, 좋다, 좋다. 다음에 또 한번 써먹어 보겠습니다.